네, 안녕하세요. 현재 시간 21년 8월 29일 오전 7시 29분입니다. 네, 비트코인이 잘 지금 반등을 또 해줬어요. 어제 다소 눌림이 나왔었는데 이 눌림을 오른쪽 어깨 정도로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일단은 현재 1시간봉 차트이고 여기에서 이런 패턴인데요. 지금 현재 위치에서 이 고점 돌파가 실패하고 고점이 낮아지면서 다시 한번 내려올 경우 한 번 더 저점을 더 내릴 가능성도 열어볼 수 있겠는데요. 이 추세 라인 닿는 부분 이렇게 내려왔을 때 5670만원 이 정도를 다시 한번 또 내려와서 테스트할 가능성이 있겠네요. 하지만 지금 현재 파동상으로는 일단 저 자리는 보이지 않는다고 보고, 일단 1시간봉 파동에서 533 파동이 지금 요 패턴인데 여기서 지금 올릴까 말까를 왔다 갔다 하고 있는 것 같아요. 일단 볼린저 밴드 중심선 위에 안착이 되어 있죠. 4시간 봉으로 넘어가서 4시간 봉도 보시면 지금 여기 파동이 이렇게 되어 있는데 이런 모습이 나오면서 위로 재차 상승이 나올 거라고 봅니다. 4시간 봉 여기 역헤드앤숄더 패턴 여기에서 만들어주고 있고, 일단 51이평선 지지해주면서 오른쪽 어깨 부분을 지금 만들었죠. 네. 만약에 여기에서 실패하고 다시 밑으로 빠질 수도 있어요. 다시 빠지면 볼린저 밴드 중심값 확인할 거고, <clears throat> 그 다음 여기서 이렇게 시간을 끌고 갈 수도 있습니다. 이렇게 옆으로 한 번 더 가고 이 기간이 이렇게 두 번 나오고, 자, 그리고 30분 봉으로 넘어와서 여기 상단 고점 라인 그리고 여기 저점 라인 이렇게 수렴의 형태도 찾아볼 수가 있겠습니다. 이제 만약에 비트코인이 여기서 다시 내려온다면 이 하단 추세 라인을 터치 지지하는지 이거를 지켜보시고, 만약에 여기가 지지가 안되면 이 아래 여기 그 다음 그 아래 200일 이평선 오고 있는 곳까지 이렇게 볼 수가 있겠네요.
자, 일단 일봉 파동이 여기서 제가 그때 말씀드렸던 것처럼 일단 저점은 높여줬는데 여기에서 다시 이렇게 될 가능성을 또 염두를 해야 합니다. 일단 여기 캔들상 어제 일봉 캔들은 일단 잘 생성이 됐어요. 여기 상단 이전 일봉 캔들의 상단부에서 이제 여기에서 이전 여기 고점을 돌파하느냐 마느냐가 좀 중요할 것 같습니다. 여기서 고점을 낮추면서 밑으로 다시 빠질 경우 일단 이전 음봉의 중심가까지는 다시 내려온다고 보고, 혹은 다시 일봉이 여기서 이렇게 나와줬는데 하나가 더 이렇게 길게 내려올 수도 있다. 이런 모습. 그 대신 여기 이전 저점을 깨지 않은 상태로 이렇게 내려왔다가 시간을 흔들어주고 이런 식으로 차트가 올라갈 가능성 열어볼 수 있겠죠. 자, 그럼 댓글로 한번 댓글들을 살펴보도록 할게요. 이 비트코인 ABC 같은 경우는 이미 제가 말씀드렸던 목표가를 이미 넘어갔어요. 저는 목표가를 ABC를 이렇게 말씀을 드렸었죠. 네, 그럼 여기 어디예요? 지금 14만원 정도 되는 구간인데 돌파가 됐죠. 한 14만원 정도에만 파셨어도 이거는 진짜 잘 파신 겁니다. 꼭대기에서. 이거는 그냥 미지의 영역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이걸 차트적으로 생각할 수 있는 관점은 이 정도였죠. 이거는 overshooting. 네, 재관수님께서 리스크를 물어보셨는데 지금 다른 알트코인들도 다 마찬가지일 거예요. 지금 4시간봉 패턴 다 이 정도 내려왔을 거고, 지금 리스크 역시 비트코인과 마찬가지로 역헤드앤숄더 패턴 오른쪽을 지금 생성 중입니다. 그럼 파동도 여기서 이렇게 올라왔다가 저점을 높이면서 이렇게 올라가는 모습을 보여줄 텐데요. 여기서 그대로 안 가고 또 이런 패턴을 여기서 만들고 이렇게 갈 수도 있어요. 이렇게 조금 더 시간이 걸릴 수도 있다. 이 정도로 생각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일봉상 볼린저 밴드 중심선 위에 아직 안착이 되어 있기 때문에 볼린저 밴드 중심선만 깨지 않는다면 그대로 다시 파동들은 돌아갈 것으로 예상이 돼요. 여기서도 이렇게 여기서 만약에 이 저점보다 이 저점이 낮아진다고 하더라도 그렇게 된다면 여기 지표 저점 낮아지고 가격 저점은 올라온 히든 상승 divergence라고 볼 수 있겠죠. 그러면 이렇게 가격은 상승하게 될 거다. 다음 목표가는 여기가 될 거고, 여기서 한 번, 두 번, 세 번째니까 여기서 다시 눌리면 눌렸다가 재차 상승해서 이런 더 높은 가격으로 올라갈 수가 있다. 이런 관점입니다. 네, 존카님께서 스트라티스는 원기용 모이나요? 하고 계신데, 네, 스트라티스 지금 대부분 다 여러분들이랑 저랑 가지고 있는 코인들은 대부분일 거예요. 네. 자, 스트라티스 일단 1시간 봉 괜찮아요. 1시간 봉 파동이 여기서 3바닥재 작게 나와줬고, 16.6 파동도 올라오고 있고, 20, 12, 12는 이제 고개를 들 준비를 하고 있죠. 여기에서 한번 올라왔다가 눌림이 한 번 더 나오고 이렇게 패턴을 한 차례 더 만들어 줄 때 얘가 이렇게 돌려줄 텐데요. 조금 더 시간은 걸릴 수 있다. 하지만 올라온다고 봅니다. 그러면 <clears throat> 일단 단기적인 목표가를 살펴보면 일단 이 정도 되겠죠. 올라오면 78,400원 정도 올라와서 저항을 맞고, 자, 이 자리는 과거에 이런 고점 자리예요. 네. 이런데 한번 잘 보시고 올라왔다가 한번 눌리고 눌림이 나올 때 이 자리 혹은 다시 이런 자리 내려와서 지지받고 패턴 만들고 재차 올라가고 이런 패턴들을 생각해 볼 수가 있습니다. 스트라티스, 스트라이크 잘못 봤네요. 스트라티스를 <laughs> 물어보셨는데, 자, 그러면 이제 스트라티스를 한번 보면 스트라티스는 지금 파동이 비트코인이랑 거의 똑같아요. 비트코인도 이렇게 돼 있죠. 여기서 이제 올라갈 준비를 하고 있는데 일단 20, 12, 12가 바닥에서 올라오고 있는 게 중요합니다. 그리고 16.6 파동 올라오고 있고, 16.6 파동 여기서 만약에 꺾인다 하더라도 다시 이런 모습을 이렇게 보여줄 거예요. 그러면 일단 현재 위치 4시간 봉 볼린저 밴드 중심선 위에 지금 안착이 되어 있죠. 여기에서 재차 상승했다가 이렇게 여기 고점, 여기 고점 연결하면 이제 볼린저 밴드 상단 고점이 나오는데 저 가격이 대략 2770원 정도 되는 가격인데요. 네. 저 가격에서 저항을 한 번 더 맞고 내려왔다가 갈 가능성이 있습니다. 살짝 올라갔다가 다시 내려왔다가 갈 가능성. 자, 스트라티스 같은 경우 주봉으로 본다면 이 주봉이 올라오게 될 텐데, 그러면 3,700, 800원 정도 일단 목표가를 보실 수 있겠네요. 여기 고점 자리를 테스트하러 올라올 것 같습니다.
썸씽과 왁스 매수 타점을 물어보셨는데요. 그럼 1시간 봉으로 한번 보면, 자, 썸씽 같은 경우는 이 아래 자리를 한 번 더 내려올 가능성이 있어요. 지금 파동상 1시간 봉이 꺾이고 있어서 한 86원쯤 내려오면 그때쯤 잡아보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여기 볼린저 밴드 중심선 이런 있는 라인 86원. 그리고 왁스는 썸씽 공략보다 왁스가 더 괜찮아 보입니다. 왁스는 지금 20, 12, 12 파동이 올라오고 있잖아요. 그래서 16, 6 내려오고 533 내려오고 있는데 여기에서 다시 이렇게 돌려줄 가능성을 열어볼 수 있게 됩니다. 일단 이 볼린저 밴드 중심선 라인을 깨지 않고 지켜주는지를 보셔야 되고, 여기가 가격이 뭐 대략 438원 정도 되는데 여기를 깨고 내려올 경우 여기 두 번 찍었던 저점을 다시 테스트하러 내려올 겁니다. 383원 정도. 그러면은 여기 51이평선이 올라오다가 만나는 구간이 될 수도 있어요. 그럼 왁스 같은 경우는 이제 매수 타점이라고 하면 이 51이평 올라오는 거와 만날 때 그때 매수를 해서 이렇게 튀어 올라가는 걸 한번 노려볼 수가 있겠죠. 네, 정신 못 차린 휴학생님께서 하이브랑 모스코인 매도가 물어보셨는데, 자, 일단 하이브 같은 경우, 네, 하이브도 지금 1시간 봉상 51이평선이 아래에 있어요. 이 51이평선과 만나게 될 가능성이 좀 있겠죠. 네, 하이브 같은 경우 눌림이 나오면 647원에서 637원 뭐 이런 자리까지 내려올 수가 있고, 자, 하이브는 이제 이 다음 목표가를 한번 보면은 한 817원 정도가 보입니다. 817원에서 972원. 자, 지금 주봉 파동 살아있고 일봉 넘어가서, 자, 일봉도 20, 12, 12, 16, 6, 533 다 살아있어요. 하지만 533에서 한 번 더 바닥을 만들어주는 이런 흐름도 더 기다려볼 수가 있겠다 보여집니다. 하이브는 파동이 괜찮네요. 일봉이 아직도. 그리고 모스코인. 자, 모스코인은 어제 좋다고 한 이후에 한 번 더 눌림이 나왔죠. 자, 4시간 봉으로 한번 가서 보면, 자, 4시간 봉 이제 파동상 저점 추세 라인을 한 번 더 다시 터치할 가능성이 있겠는데, 그 자리는 볼린저 밴드 중심선 라인쯤 될 것 같네요. 한 180, 179 정도.
지지를 받는지 아니면 더 내려와서 51이평선 터치를 하는지 둘 중 하나일 것 같은데요. 자, 일단 일봉으로 봤을 때 이 일봉 캔들이 이전 일봉 캔들의 저점만 지켜주면 될 것 같아요. 자, 여기 지금 저점이 계속 올라오고 있죠. 왜 이래 이거? 왜 이러는 거야? 어찌됐든 이 저점만 지켜주면 됩니다. 네. 자, 그럼 모스코인 같은 경우 지금 올라온 게 뭐 대략 여기 고점 부분들을 테스트한 거라고 보고, 이 다음 올라오면은 이제 이런 고점 라인을 한번 봐야겠죠. 560원, 아니 360원 정도 되는 가격. 자, 모스코인을 만약에 이렇게 월봉으로 크게 본다고 했을 때, 자, 여기에서 이렇게 목표가를 한번 찾아볼 수도 있어요. 이렇게 본다면 최종적으로 만약에 이번 달이 아니더라도, 이번 달 아니겠죠 당연히. 이제 얼마 안 남았는데 다음 달 목표가를 한번 보면 한 600원 넘어가는 그런 흐름이 나올 수도 있지 않을까. 다음 달 혹은 다다음 달. 이제 모스코인도 월봉이 괜찮아요. 지금 좋은데 여기에서 이제 이렇게 꺾어 올라오잖아요. 그러면은 뭐 이런 자리 이렇게 올라온다고 생각이 됩니다. 지금 알트코인들 다 괜찮아요. 월봉 모양 다 비슷하잖아요. 네, 김대영님께서 크레딧 코인을 보유하고 계신데 마이너스 7%인데 저도 지금 물려있거든요. 크레딧 코인 그냥 기다리고 있습니다. 크레딧 코인도 차트 이전 고점 살려서 이 위로 뚫고 올라갈 거예요 아마. 저는 크레딧 코인 같은 경우는 일단 뭐 고팍스에서 하는데 고팍스에서 하시겠죠 김대현님도. 거래량도 그렇게 많지 않고 그냥 아예 트레이드 안 하고 그냥 두고 있습니다. 트레이딩은 업비트에서만 하고 있어요. 크레딧 코인 같은 거는 그렇게 걱정을 안 하고 있기 때문에 네, 그냥 둔 거죠. 네, 최지영님께서 덤프와 알파쿼크 물어보셨는데 자, 덤프로토콜 4시간 봉 파동 나쁘지 않습니다. 20, 12, 12가 들어올리고 있다는 거. 자, 그러면 533 여기서 들어올리고 166 여기서 이렇게 파동 나오면 166이 여기에서 내려왔다가 이렇게 가고, 그럼 얘는 이렇게 쭉 올라오고 이 정도 파동이 더 나와줄 것 같습니다. 그렇게 된다면 볼린저 밴드 중심선 지키는 이런 흔들림 정도 나오고 여기에서 다시 위로 상승하는 그런 모습이 보여줄 것 같아요. 일봉으로 넘어가서 자, 덤프로토콜 같은 경우 일봉 지금 볼린저 밴드 하단 터치 이후에 반등이 나오고 있는 건데요. 일단 일봉으로 단기적인 목표가를 한번 덤프로토콜을 잡아보면 작도를 해보면 되죠. 고점 고점들을 연결해보면 일단 뭐 이런 자리가 나오네요. 5,990원, 뭐 6,000원 정도, 그 위에 6,900원 정도의 가격이 나오는데, 이렇게 본다면 덤프로토콜을 1차 목표가를 이 정도 잡아볼 수가 있어요. 여기 7,150원 정도. 자, 이 정도 올라오게 되면 여기 크로스되는 지점 날짜가 9월 10일 정도인데 9월 10일이면 한 10일, 11일 정도 남았죠. 덤프로토콜. 네, 그 정도만 더 기다려보시면 이 정도 가격 올라와 있지 않을까 이렇게 예상을 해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알파쿼크 아까 봐드렸고, <laughs> 네, 컨준행님 이번엔 늦점 인간미 정무 돌파. 네, 오늘도 좀 여유가 없어요. 네, 김혜정님께서는 베라시티 수익 구간에 들어가셨다고, 아, 축하드립니다. 네, 이제 서서히 손실 봤던 것들 이제 수익 구간으로 전환되는 시점들이 속출하고 있는데, 네, 양승기님께서 리스크 물려있는데 추매를 해도 될까요? 물어보셨어요. 저는 리스크 같은 경우는 그냥 지속적으로 추매해도 좋다고 봅니다. 리스크 뭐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여기 아까 오늘 리스크 안 봤나요? 자꾸 전이랑 헷갈리는데, 야, 월봉 보시면 리스크 이제 이렇게 돌리는 구간이 나올 텐데요. 이게 돌리게 된다면 이제 리스크는 이런 고점 구간을 뚫고 더 위로 올라가는 이런 흐름들이 나와줄 거예요. 그러면은 나중에는 결국 이런 고점들을 도달하는 그런 시기가 올 텐데, 지금 현재 리스크 이럴 때 매수를 계속 지속적으로 모아가시면 되겠죠. 4시간 봉 봤을 때도 뭐 타점이나 다름없어요. 4시간 봉 볼린저 밴드 중심선에 붙어 있고 위에 살짝 안착이 돼 있는데, 여기에서 횡보를 더 해주거나 시간을 끌다가 이렇게 올라오는 모습들을 보여줄 겁니다. 올라왔다가 다시 51일평 맞고 내려왔다가 이렇게 시간을 끌다가 재차 상승하는 모습을 보여주면 이제 결국 이런 고점 도달을 했다가 다시 눌림이 오고 여기서 이렇게 되고, 그러면은 큰 패턴은 이런 차트가 만들어집니다. 역헤드앤숄더 이대로 올라오게 되면 여기에서 뭐 이런 목표가를 한 번 더 체크해 볼 수 있겠죠. 이렇게 목표가를 두 개로 나눠 볼 수 있는데 4시간 봉으로 여기 고점들을 연결한 요 라인, 그리고 여기서 여기 고점을 연결한 이 라인, 이렇게 볼 수가 있어요. 그러면은 단기적으로 여기서는 저항을 맞고 한 번 더 내려왔다가 그 다음에 돌파가 나올 수 있겠다, 이런 식으로 예측을 해볼 수 있죠. 여기서도 돌파가 맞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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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수렴하면서 이렇게 돌파가 될 수도 있는 거예요. 한 방이 아니고 그냥 큰 흐름상 이렇게 보여드리는 거고, 그 다음 고점 목표가 여기겠다, 뭐 이런 식으로 추측을 해볼 수가 있죠. 여러분들도 고점 라인 이렇게 연결해보고 저점 라인들 연결해 보면서 이런 저항 지지 라인들을 찾아볼 수가 있어요. 직접 한번 해보시는 거 추천드립니다. 자, 그러면 이제 거래량 순으로 한번 살펴보도록 할게요. 오늘은 어떤 걸로 보면 좋을까? 먼저 갔던 것들을 한번 보고, 비트코인 캐시가 드디어 튀어 올라왔네요. 혼자 안 가다가. 자, 이렇게 봤을 때 지금 현재 이제 4시간 봉으로 차트를 볼 거예요. 이런 패턴, 요거 캔들에서 역헤드앤숄더 아까 그 코인들 볼린저 밴드 중심선에 지금 다 안착이 되어 있다고 말씀드렸죠. 그런 코인들 이렇게 올라오지 않은 것들 매수하셔서 이전 고점 이런데 매도 보시고 다시 내 눌림이 나오면 그때 51이평점에서 다시 잡고 다시 수익 보고 이런 식으로 전략을 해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러면은 4시간 봉 역헤드앤숄더 패턴 나오고 볼린저 밴드 중심선에 지지받아 있는 것들 한번 코인들을 찾아볼게요. 어떤 것들이 있는지. 여러분들도 혼자 코인 찾으실 때, 아, 뭐 살까 했을 때 이런 식으로 한번 찾아보시면 됩니다. 어렵지 않아요. 단순합니다. 차트는. 자, 일단 에이다 안 튀어 올라갔고 이더리움 클래식도 아직 미미한 상태. 하지만 볼린저 밴드 중심 라인에 좀 더 붙어있는 코인들을 찾아볼게요. 리플도 있고 도지도 있고, 하지만 쟤네보다 패턴이 조금 더 괜찮은 거. 일단 뭐 리플이랑 도지 같은 경우는 아까 패턴이 비슷하다고 했지만 일단 16.6 파동이 여기서 꺾여 있는데 이게 좀 더 돌려주려면 시간이 좀 더 걸리겠죠. 네. 좀 더 시간이 덜 걸릴 만한 것들을 좀 찾아보면 네, 이렇게 지금 차트들이 강한 것들은 볼린저 밴드 중심값도 터치 안하고 위에서 그냥 쏴버렸어요. 비트코인 SV도 그렇고, 자, 테조스도 볼린저 밴드 중심선까지 내려오지 않았죠. 카바는 여기 중심선에서 지지받고 이미 올랐고, 자, 이오스는 얼마 안 올랐네요. 이오스 이런 거 들어가시면 되겠죠. 일단 온톨로지가스는 지금 파동 흐름이 좋습니다. 온톨로지가스가 오늘도 한번 튀어 올라올런지 그거는 확실하지 않지만 일단 4시간봉 파동 패턴은 좋다는 거. 비체인도 안 올라왔고, 코스모스는 이미 올라갔고 볼린저 밴드 중심선에서 메타디움도 흐름이 나쁘지 않습니다. 자, 지금 온톨로지가스, 가스 이런 코인들이 4시간봉 패턴이 좋은데요. 30분봉도 좋고 가스 30분봉도 좋네요. 비트코인이 좀 다소 눌림이 올려나 오늘 또 일요일이긴 한데 네오도 아직 덜 올라온 것 같고, 자, 스트라이크 4시간봉 괜찮네요. 스트라이크는 여기서 이런 3바닥이 나와주겠죠. 그러면 어느 정도 시세 상승이 있을 거라는 거 아까도 말씀드렸었네요. 그러고 보니까 체인링크도 아직 안 올라왔고, 자, 센티넬 프로토콜 4시간 봉링이 심상치가 않습니다. 이제 제가 그러고 보니까 예전 영상에서 일요일 9시쯤 뭐 경주마가 될지 한번 보자고 말을 했었던 것 같은데, 지금 일단 4시간 봉 볼린저 밴드 중심값에서 캔들이 예쁘게 만들어지고 있어요. 여기. 그리고 차트 4시간 봉 패턴도 이렇게 좋은데 여기서 이렇게 올라와 줄지 아니면 여기서 다시 빼서 또 패턴을 시간을 끌지 봐야 될 것 같습니다. 일단 16 파동만 보면 이런 흐름이 한 번 더 나와줘야 돼요. 근데 이 흐름이 쏴주고 나와줄지 아니면 여기서 미미하게 미적지근하게 있다가 다시 내려와서 이렇게 패턴을 만들고 갈지 그 둘 중 하나인 것 같습니다. 일단 센티넬 프로토콜 4시간 봉 좋네요. 자, 알파쿼크도 4시간 봉 좋고, 라이트코인은 이미 쏴줬고 12 안 갔는데 잘 모르겠고, 자, 세타필 같은 경우도 지금 4시간 봉 파동 이렇게 완성이 되는데 이렇게 본다면 지금 4시간 봉 533 좋다고 보고 있습니다.
자, 헌트도 제가 예전에 말씀드릴 때 여기서 이렇게 찌글찌글하게 여러 개 나오고 갈 수도 있다고 말씀드렸는데, 이렇게 나와주다가 여기서 또 나올 수 있었는데 여기서 그냥 빼버렸네요. 그러면 헌트는 여기서 이제 이런 패턴을 기다려 볼 수가 있겠죠. 여기서 다시 이런 패턴을 만드는, 바닥이 두 개가 더 나와야 되는 구간. 조금 더 시간을 끌 것 같네요, 헌트는. 자, 리스크도 괜찮습니다. 현재 위치 4시간 봉. 네, IOST도 뭐 나쁘지 않네요. 4시간 봉이. 지금 이렇게 3바닥재 만드는 구간들을 대부분의 코인들이 지금 기다리고 있어요. 여기서 실패를 할지 완성 후에 상승이 나올지 그것을 보는 구간입니다. 스팀 달러도 지금 패턴이 좋네요. 지금 다른 알트코인들 4시간 봉 저렇게 3바닥 패턴으로 올라갈 것 같이 하다가 실패하고 눌릴 가능성도 좀 생각을 해봐야 될 것 같아요. 지금 가스랑 온톨로지가스, 스팀달러 세 종목이 다 지금 패턴이 좋기 때문에 네. 일단 4시간 봉이 좋네요. 스팀달러도. 네, 카이버도 올라올 구간이 있는 것 같고, 자, 엘프 같은 경우도 아까 이미 상승했던 종목들 같이 이런 볼린저 밴드 중심선을 닿지 않고 여기에서 그대로 다시 상승이 나와준다면 여기서 역헤드앤숄더 패턴이 이렇게 만들어지는 거예요. 엘프. 현재 뭐 나쁘지 않은 것 같습니다. 엘프도. 아르고 패턴 좋네요. 아르고 볼린저 밴드 중심선에서 지금 반등 나와주고 있죠. 이런 거 뭐 지금 바로 저 같으면 들어가야 되는데, 이따 여러분들이 이제 영상을 확인하실 때는 좀 이미 올라온 후일 수도 있습니다. 그 점을 주의하셔야겠죠. 세타 토큰도 지금 이제 볼린저 밴드 중심값에서 올라오고 있는데, 세타 PL도 뭐 마찬가지의 흐름을 보여줄 거라고 생각합니다. 제로X도 올라오고 있죠. 네, 패턴이 좋아요. 4시간 봉이. 하지만 여기서 올라오다가 실패하고 다시 이런 패턴 만들고, 얘도 이렇게 1662 이런 패턴이 만들 수 있는 거. 그럼 이런 패턴이 나올 때 얘네들이 다시 이렇게 눌릴 때 스팀 달러랑 가스랑 온톨로지 가스가 상승을 하는 모습을 보여줄 수도 있겠네요.
휴먼스케이프도 다중바닥 만드는 중인데 이제 4시간 봉에서 바닥 4개째가 이렇게 나와주겠죠. 이때는 좀 상승을 해주지 않을까. 여기서도 이렇게 이때를 네. 다 비슷하죠? 파동 모양들, 알트코인들 네, 다 비슷합니다. 저스트도 이렇게 보면 패턴이 좋다고 볼 수 있어요. 여기에서 이제 볼린저 밴드 중심선에 올라오고 있죠. 올라오면 이제 저항은 여기 볼린저 밴드 상단 부분, 그리고 이전 고점들 이런 데까지 이렇게 올라올 가능성이 있습니다. 그리고 삼각수렴을 이렇게 생각해 볼 수도 있겠죠. 역회된 숄더 패턴 만들고 올라왔고, 여기서도 역회된 숄더 패턴으로 이렇게 올라왔죠. 그 다음 역회된 숄더 패턴, 그 다음 역회된 숄더 패턴을 이렇게 만들고 돌파. 이 정도 생각해 볼 수가 있겠네요. 그럼 저스트는 한 이쯤 돌파가 된다고 보고 9월 3일? 네, 한 4일 정도 남았네요. 네, 차트 분석 어렵지 않아요. 여러분들도 할 수 있습니다. 4시간 봉 봤을 때 아크 같은 경우도 일단 더 올라올 구간 있는데요. 만약에 이렇게 튀어 올라온다면 4시간 봉 볼린저 밴드 상단 뚫고 나가는 이런 모습이 보여진다면 바로 매도하시면 되겠죠. 그 다음 눌림에서 또 잡으면 되니까요. 자, 피르마 코인도 지금 패턴이 좋아요. 그리고 볼린저 밴드 중심선 지금 위치해 있고, 올라오면 158원, 그 이전 저점까지 올라오면 160원 올라왔을 때 매도하시고 아래에서 다시 잡는 전략. 지금 코인들 다 비슷합니다. 네. 자, 그럼 여기까지 영상 마무리하고, 그럼 여러분들 즐거운 하루 되시고요. 오늘 일요일이죠. 즐거운 주말 보내시기 바랍니다. 저는 영상을 올리고 이제 또 출근을 해보도록 할게요. 감사합니다.